휴애리 매화정원에 이 매실을 따러 왔어요. 주숙이 언니랑 같이 저희가 매실 따고 있는데요. 매실이 진짜 많이, 네, 가져갈 수 있어요. 많이 많아가지고 우리 주숙이 언니가 휠체어를 타고도 이 매실을 지금 따고 바구니에 넣고 있어요. 주숙이 언니 매실 따기 어때요? 너무 재밌죠? 저희가 계획하지 않고 이렇게 즉흥적으로 휴애리 오기로 하고 또 와봤더니 이렇게 생각지도 않은 행운이 있었어요. 매실이 아주 굵고 실하고 또 정말 많이 달렸어요. 여러분 보이시죠? 저희가 입장료는 원래 13,000원인데 여기는 장애인 50% 할인받아서 동반까지 받아서요. 저희가 두 명이 13,000원 내고 입장했거든요. 근데 매실을 많이 따가지고 가면요, 저희가 본전 뽑겠어요. <laughs> 정말 매실이 와 대풍이에요. 그래서 여기 일손도 이걸 딸 인력도 없는지 저희에게 뭐 따가라고요. 이렇게 많이 봉지까지 다 주셨어요. 바구니까지. 아무 장비도 없이 지금 10분 땄거든요. 10분 땄는데 우와, 보이시죠? 이만큼 땄어요. 저희가 30분만 따서 가져가려고요. 저희 주숙이 언니 매실장아찌 좋아하는데 우리 가서 매실장아찌랑 매실청 많이 담아요. 주숙이 언니.
네.
여러분들 제주 놀러 오셔서 휴애리에 꼭 들려보세요. 수국도 아주 예쁘고 매실도 공짜로 따갈 수 있는 그런 행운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주숙이 언니 인사해주세요. 안녕. 너무 좋아요. 네, 안녕.